안녕하세요. 여기는 오타루입니다. 제가 이번에 리뷰로 보여드릴 곳은 바로 저 봉고차가 료칸 가는 차일 것 같습니다. 쿠라무레 료칸의 셔틀입니다. 료칸을 예약한 후 메일을 보내서 오타루역과 오타루 치코역에서 셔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셔틀을 이용할 수가 있었고요.
도착, 와, 나와 계셔요.
직원분들께서 미리 마중을 나와주세요. 쿠라무레 료칸 룸과 식사, 온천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로비로 들어와서 체크인을 먼저 할게요. 체크인 시간은 세 시부터입니다. 마당이 보이는 크지 않은 로비에서 체크인을 진행합니다. 눈이 쌓여 있어서 더 예뻐 보여요. 열다섯 개의 객실과 대욕장, 레스토랑, 바가 있습니다. 처음 느낀 분위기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체크인 후 긴 로비를 통해 바로 방으로 안내를 받습니다. 어두운 조명으로 룸이 있는 로비는 차분하기도 하고요. 저 끝에는 대욕장이 있습니다. 실내용 슬리퍼가 준비되어 있고요. 세련된 느낌으로 따뜻한 분위기의 거실이 바로 있습니다. 이 방은 Japanese Western 스타일의 river view 룸이었고요. 이 층 구조의 방이었습니다. 웰컴 간식으로 사탕과 만주가 있었어요. 룸에서 료칸 안내를 한 번 더 받습니다. 가이세키와 조식 식사 시간 예약까지 지금 합니다. 거실 옆 룸에는 요이불이 깔려 있고요.
음료가 공짜예요.
계단 밑에는 작은 냉장고가 있는데 작아도 됩니다.
드링크 음료까지조차도
이 료칸은 모든 음료가 무료이거든요.
드링크도
그리고 오래된 전화기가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침대가 있어요. 화장실에는 어메니티가 가득 있습니다. 욕실, 화장실, 세면대가 모두 분리되어 있는 형태였어요. 클렌징 크림부터 수분 크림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면도기, 칫솔은 물론 때타올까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수건도 정말 넉넉하게 있었습니다. 욕실이 있는 방이었는데 욕조가 생각보다 큰 사이즈였어요. 변기칸은 욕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 층 방에 준비되어 있던 유카타와 잠옷이에요. 잠옷은 부드러운 재질이었고 일본의 나무 신발 게타에 맞는 양말도 있고요. 인원수에 맞춰 모두 다른 디자인의 가방도 있었습니다. 이뻐요.
침대는 폭신하고 이불이 두터워서 따뜻했는데 이제 방 공기가 좀 차가운 편이었어요. 도착하자마자 유카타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유카타만으로 추울 때 입을 수 있는 조끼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있으면 배경이 시선을 잡네요. 향도 피울 수 있었고요. 찻잎과 찻잔 세트도 있었습니다. 료칸을 구경하러 한번 나가볼게요. 유카타에 게타까지 신으면 기분이 더 신나집니다.
우선은 저녁 식사를 일곱 시로 이렇게 했는데 여섯 시로 변경을 할 거고 조금 둘러보고 다시 방으로 갈 거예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로비에 있는 마당도 나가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건물 안에 갇혀 있지만 쿠라무레만의 현대식을 더 느낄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이 view는 뭐야?
체크인했던 공간을 중간으로 이제 한쪽은 바와 엘피룸으로 연결되고요. 식당과 대욕장으로 연결되는 로비로 나뉩니다. 대욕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파란색이 남자, 빨간색이 여자.
현대식 노천탕이 있어서 눈을 보며 온천을 즐길 수 있었어요. 이쪽에 보이는 방향에 강이 있는데 물이 흐르는 소리는 들렸지만 눈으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스포츠 마사지도 있다고 하네요. 사십 분에 사천이백 엔부터 팔십 분엔 팔천사백 엔까지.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식당에서 먹을 거예요. 아, 기대가 됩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온천까지 하고 나오니까 되게 허기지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주변에 편의점이 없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거는 음료가 전부 무료라는 거.
석식과 조식을 먹는 곳입니다. 저녁과 아침 모두 같은 룸에서 식사를 진행하고요. 예약 시간에 맞춰 음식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장난 아닌데요?
모든 음식마다 직원분께서 설명을 도와주시고요.
Number one, plum wine.
한국분들이 많이 오셔서 그런지 간단한 한국말도 할 줄 아셨어요.
で、 drink menu、alcohol、soft drink。
음, 드링크. 아이.
で、 order now。
전부 무료입니다.
No, no alcohol?
No
あ、プラムワイン OK?
아, 大丈夫.
あ、はい。
はい.
식전주로 먼저 시작합니다.
논알콜 메뉴들하고 술 메뉴들 전부 무료.
美味しいものです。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협찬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라이트 조명인데 얼굴의 광채 <laughs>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좋은데? 이게 심지어 세 가지 조명으로 바꿀 수 있고 밝기 조절까지도 다 되는 거라서 너무 좋은 제품을 협찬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에스엘 칠오공으로 핸드폰에 쉽게 부착해서 촬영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 라이트밸런스 제품이고요. 버튼도 많지가 않아서 조작하기가 정말 쉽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모두 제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사실 음식 먹을 땐 눈으로 먼저 보는 거잖아요. 그냥 보는 거랑 이렇게 조명까지 조절할 수 있고 백색 주광등, 와, 이게 정말 달라요. 조명 안 찍은 거랑 찍은 거랑 입체감이 너무 달라.
알코올 향이 조금 센 달콤한 자두 와인부터 에피타이저 사시미 한 점 맛있게 먹었고요. 전채 요리로 정말 부드럽고 촉촉한 와규인데 너무 맛있는 보쌈 느낌이었어요.
라이트밸런스 SL-750, 이게 지금 얼굴에서 광채가 나오는데 껐을 때는 또 이래요. 와, 킨 거랑 끈 거랑 너무 달라. vlog 찍거나 음식 같은 거 촬영하시는 분들이 조명 쓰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와, 너무 만족스러워. <laughs> 이 상태로도 이쁘다 생각했는데 이게 조명이 있으니까 너무 입체감이 살아서 더 맛있어 보여요. 조명 켰을 때, 껐을 때.
다음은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비린맛 전혀 없이 맛있는 와사비까지 더하니까 완벽했어요. 다음은 일본식 계란찜인데 고니와 감자가 들었고요. 새콤 달짝지근한 맛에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너무 맛있다. 되게 달짝지근하고 새콤하고
다음은 굴 요리입니다. 굴과 시금치를 튀긴 스프링 롤이었는데 금방 튀긴 음식이었는지 진짜 뜨거웠어요.
너무 뜨거워.
난생 처음 먹어보는 정말 맛있는 굴 스프링 롤이었습니다.
되게 짭조름해요.
인정.
근데 여기 술이 무제한이라 다 시켜 먹으면 내일 숙취 끝장나는 거 아니에요? 바에도 가야 되는데. 술 마음대로 마셔. 숙취는 보장하지 않을게. 사실 저는 여기 온천이 이 음료 무제한인 거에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밥이 참 맛있네요. 그리고 아사히 draft beer가 나오고 bottle beer로는 삿포로, 기린 라거 이렇게 있네요. 사케도 종류가 dry, medium dry, extra dry, medium dry, medium, medium dry 이, 사, 육, 여섯 가지, 화이트 와인 세 가지, 레드 세 가지, 후르츠 와인도 있어요.
위스키, 브랜디도 네 가지나 있고요. 소프트 드링크는 진짜 종류도 많고요.
다음 국물 요리로는 정말 맛이 깔끔했던 관자와 snow crab에 집게살이 들어있는 시로 미소의 국물 요리였어요.
되게 깔끔하다 맛이. 얘가 내야 할 그 맛을 다 내고 있어.
재료들의 맛이 깊고 풍부했습니다. 이제 식사가 나왔습니다. 맛있는 쌀밥에 시원한 조개 스프, 담백하고 부드러웠던 닭고기, 절임 채소,
또 맛있어? 난 치킨이 너무 생선살 같아. 음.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그 생선 씹을 때 결이 나뉘는 거 알지?
엄청 부드럽게 삶았다.
음.
디저트로는 아이스크림과 애플파이가 나왔어요.
그래, 진짜 호두마루다.
아이스크림은 호두마루의 맛.
맛있어요.
이거 맛있네.
음, 애플파이 맛있다. 아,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이 조명 덕분에 제가 유튜브의 구독자님들에게 더 눈으로 맛있게 볼 수 있도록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촬영에는 조명이 필수인데 작고 가벼운 이 조명으로 완벽해졌어요. 음식뿐 아니라 인물까지 잘 나오다니.
광이 나니까 피부도 진짜 더 건강해 보여. 이 조명을 써보니까 음식이나 vlog 찍을 때도 좋은데 이렇게 제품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조명 off, 조명 on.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바를 갈 건데, 어? 와, 되게 어두워서 화질이 깨지던 게 조명 켜니까 또 좋아지네요. 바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잠깐 들릴까요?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밖에서도 여기서 바에 도착했습니다. 카운터에 자리가 없을 경우 옆 카페 라운지에서 이용할 수도 있고요. 바 건너편에는 이렇게 테이블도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여기서도 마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바에 자리가 안 돼서 이쪽으로 앉았어요. 가짜인 줄 알았는데 되게 따뜻한 난로도 있고요.
이거는 술 메뉴인데 식당에서 나왔던 메뉴들, 그리고 칵테일. 칵테일 종류가 진짜 많네요.
총 구십 가지나 되는 칵테일들이 있었어요. 그 외에 다른 술들도 있습니다. 술은 잘 못 먹지만 구경은 해봅니다. 마티니, 그린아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딸기고요. 미도리가
쓰다. 이게 얘가 갖고 있는 향이 되게 맛있네.
마티니 향과 미도리 샤워를 합친 것 같아.
음. 음. 와, 맛있다.
초록 초록
파인애플, 그린 아이스,
파인애플 아닌 것 같아.
코코넛?
뒤에 엘피판이 많이 있는데 이거를 들을 수 있대요. 지금 이 공간에 음악이 없거든요.
와, 엘피바가 따로 있어. はい.
お飲み物持ってて。
아이. 찾을 수 있을까나? 분산호차가 있어요. 와. 아, 엘피만의 감성이 있어요, 정말. 미모사, 키티, 진토닉 추가 주문했습니다. 방으로 돌아와 맥주도 주문했습니다. 전화기 사용법을 알아서 아저씨 인증이네요. 여기서 술을 주문하면 방까지 가져다 주시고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있어요. 아침이 됐습니다. 아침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아침은 여덟 시, 여덟 시 반, 아홉 시 이렇게 예약할 수가 있고 저희는 아홉 시로 예약을 했습니다. 조식은 샐러드를 시작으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고요. 직원분께서 밥을 퍼주세요. 과하지 않고 적당한 양의 자극적이지 않은 담백한 반찬들과 쌀이 참 맛있더라고요. 반찬도 맛있었고요. 과하지 않다라고 한 이유가 한 그릇 한 그릇 양이 적은데 다 먹으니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 젓갈도 짜지 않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기분 좋은 아침 식사였어요. 조식 또한 석식을 먹었던 같은 룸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체크아웃 전에 한 번 더 목욕을 했고요. 눈이 내리니 분위기가 더 좋더라고요. 오타루역과 오타루 치코역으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는 열 시 반, 열한 시 십 분에 있어요. 체크아웃 시간이 열한 시이기 때문에 셔틀버스도 정말 알맞게 좋았습니다. 직원분들 친절함은 물론 방도 너무 좋았어요. 료칸이라고 무조건 오래된 느낌만을 찾았는데 여기는 조금 현대적인 인테리어, 깔끔해서 너무 좋았고요. 드링크 무제한이 최고였습니다. 다음 료칸을 가기 위해 오타루 치코역으로 왔습니다. 다음 료칸은 이 역에서 무료 셔틀이 있는 긴린소입니다. 동쪽 출구에서 셔틀을 탑승하면 사 분 만에 도착합니다. 이 료칸은 또 간 집으로 너무 좋은 추억이 있는 곳이에요. 아, 이게 료칸이구나 라는 인상을 준 곳이죠. 여기가 긴린소입니다. 직원분들의 마중을 받아 입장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여기서 체크인이 진행됩니다. 긴린소에 있는 대연회장을 보면서 이게 일본이구나 다시 느낍니다. 체크인이 끝나면 룸까지 안내를 받으며 료칸 설명을 들어요. 이 아래에 대욕장이 있다고 합니다. 칠 년 전에 이곳을 와봤었는데 이 료칸의 매력은 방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도 너무 기대가 큰데요. 과거에는 신관에 묵었고 이번에는 본관이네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긴린소의 매력은 방이라고 했는데 욕실도 매력적이에요. 욕실에는 온천물이 계속 흘러나옵니다. 기본 어메니티들도 있고요. 클렌징 크림부터 스킨케어는 설기정 브랜드가 있고 설기정 에센스가 에스케이투스럽더라고요. 프레디아 브랜드도 구비가 돼 있습니다. 이곳도 수건 정말 넉넉하게 있고요. 샤워 부스는 두 개인데 샤워기는 하나에만 있어요. 욕조의 물은 계속 기분 좋은 따뜻한 물이 흘러나오고요. 창밖으로 보이는 view가 너무 이뻐요. 정말 이런 곳은 없었습니다. 과거 신관에 묵었을 때는 이런 욕실에서 묵었고 그때의 view는 바다와 기찻길이 보이던 view였어요. 여기는 신기하게 소변기가 있었고요. 변기칸의 view도 너무 멋집니다. 신관의 방은 작은 편이었어서 저녁에는 테이블을 치우고 요를 깔아주셨는데 본관의 방은 정말 넓어서 요와 테이블이 같이 있었고요. 코너룸이라 view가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메모리폼의 매트리스에 두툼한 이불, 요가 높아 보이죠? 긴린소는 현대식보다는 일본의 옛 감성이 가득 담긴 곳이에요. 바다와 기찻길이 이 방에서는 테라스 view였네요. 이건 정말 너무 멋진 view예요. 유카타가 있고 잠옷은 따로 없었습니다. 바로 환복하고 룸을 즐기기로 합니다. 창이 넓고 많아서 조금은 쌀쌀할 수 있지만 괜찮아요. 테라스가 아닌 방은 또 따뜻했거든요. 매트리스도 푹신하고 이불도 폭신해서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이제 베개는 조금 높았어요. 웰컴 간식으로는 모나카 같은 일본 간식이 있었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음료는 무료였고요. 오타루 맥주와 우롱티, 물이 있었어요. 바둑과 장기도 둘 수 있었네요. 온천을 즐기러 나가봅니다. 이곳은 아주 옛날 부자가 살던 집을 개조한 료칸이래요. 그래서 집 구조나 방들이 정말 하나같이 너무 옛스럽고요. 홋카이도 문화재 백선으로도 선정된 곳이라고 합니다. 대욕장으로 가봅니다.
옛날에 대욕장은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오늘 이런 대욕장이었어요. 남녀탕을 바꾸는 듯 했습니다. 료칸은 노천 온천이죠. 밖은 눈이 내려 공기가 차갑고 물은 뜨겁고 노천 온천에 바위들로 이루어져 있으니 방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게 료칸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밖은 파도가 치는 바다를 볼 수 있는 view였어요. 온천을 끝내고 잠시 밖에 나왔어요. 이곳은 주변에 아무 건물도 없기 때문에 소음에도 프라이빗함에도 좋은 듯 합니다. 대신 차가 없으면 쉽게 나가기 어려워요. 참, 세면대가 있는 공간의 view도 정말 좋아요. 창문이 많은 료칸이라 모든 공간이 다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해가 지니 더 예뻐지는 오타루의 긴린소 료칸 view입니다. 방에서 바다 옆을 달리는 기차도 볼 수 있어요. 이 view가 정말 최고죠. 석식을 먹으러 가기 전에 온천을 한 번 더 즐겼습니다. 신기하게 이용객이 없네요. 대욕장은 오후 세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아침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서 석식과 조식을 먹고요. 룸으로 되어 있진 않지만 가림막이 있어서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역시 시간에 맞춰 식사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천장이 창으로 되어 있는 이쁜 자리를 안내받았습니다. 가이세키로 제공되는 석식에는 술이나 음료가 유료인 료칸입니다. 식전주로 하스카프주, 깔끔한 맛의 사시미 에피타이저, 전채로 나온 곶감이 참 맛있었고요. 전채 총 일곱 가지가 나왔는데 하나하나 너무 작고 소중해서 꼭꼭 씹어 먹었어요. 사시미도 정갈하게 나왔습니다. 참치도 입에서 녹고 이 우니가 정말 최고였어요. 입에 넣으니 사라지던데요. 다음은 게주머니. 게살이 가득 차고 탱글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미리 옆에 세팅되어 있던 냄비에는 전복이 있었습니다.
아하하. はいはい.
홋카이도산 전복입니다. 아직 먹을 차례는 아니에요. 방어 유자양 구이인데 짜지도 않고 담백하게 먹었었습니다. 옆에 있는 된장 마늘종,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전복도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직원분께서 먹기 쉽게 껍질에서 전복을 발라주시고요. 전복이 너무 부드럽게 잘 썰리고 비린맛은 전혀 없이 전복 그대로의 맛이 진하게 났습니다. 이제 석식의 반을 먹었습니다. 벌써 아쉽네요. 긴린소에서는 스테이크도 나왔어요. 홋카이도 지역의 와규입니다. 와규도 부드럽고 와사비가 맛있으니 최고였습니다.
약간 걸쭉하네요.
일반적으로 뚜껑 요리에는 차완무시, 일본식 계란찜이 나오는데 여기는 홋카이도산 감자의 버터 요리가 나왔어요. 최고로 맛있었습니다. 입안이 정말 행복해지는 달콤한 맛이었어요. 감자와 버터의 황금 비율이 여기 있었습니다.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제발. 식초로 간을 한 차가운 반찬입니다. 고등어, 관자, 킹크랩인데 옆에 있던 토마토조차 맛있었어요. 식사 전에 뜨거운 물수건이 나왔습니다. 진짜 뜨거웠어요. 참다랑어, 방어, 연어, 오징어, 연어알 초밥입니다. 왜 일본 초밥은 입에서 녹아내릴까요? 하나하나 너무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ああ、嬉しいです。
딸기가 새콤하다. 오렌지 진짜 너무 맛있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정말 기분 좋은 저녁이었습니다. 직원분도 너무 친절하셨고 음식도 맛있고 바람과 눈이 많이 내리는 저녁이 됐습니다. 이런 장면도 너무 분위기가 있네요. 다음날 아침 조식입니다. 긴린소 역시 석식을 먹었던 같은 자리에서 조식을 먹어요. 밝은 시간대 이곳도 이쁘네요. 예약 시간에 맞춰 식사가 준비되어 있고요. 불에 올려 먹는 따뜻한 반찬도 있었어요. 여기서 밥을 직접 떠다 먹는 방식이네요. 꼭 한 공기가 남을 정도로 주십니다. 생선과 촉촉한 연어, 계란말이, 토마토, 나토와 젓갈, 멸치볶음, 그리고 초절임 채소까지 있고 따뜻한 미소된장국도 주셨어요. 따뜻한 반찬은 두부였고요. 두부가 참 맛있었는데 따뜻해질 때쯤 꺼내서 준비된 소스와 파, 그리고 가쓰오부시를 올려서 먹습니다. 젓갈조차도 자극적이게 짜지 않아서 정말 담백하고 든든히 맛있게 조식을 먹었어요. 일본 김도 참 맛있죠. 디저트로는 과일과 차 또는 커피까지 제공이 됩니다. 긴린소의 가이세키, 석식과 조식까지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시간 여유가 돼서 온천을 한 번 더 즐겨주고요. 열한 시 체크아웃 전 옛날 묵었던 신관 로비를 가봅니다. 이 다음은 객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와봤어요. 그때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라서 옛날 사진을 다시 찾아보기도 했네요. 긴린소 료칸은 온천 식사도 물론 맛있지만 여기만이 가지고 있는 view가 정말 최고인 듯 합니다. 바다 옆을 달리는 기차를 보는 건 정말 아름답거든요. 이제 긴린소도 체크아웃을 하도록 할게요.
오타루 치코역까지 셔틀이 또 있습니다. 안녕, 행복했어. 지금까지 리뷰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처음으로 협업도 제안을 받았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